시청자 여러분, 제주은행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십육일 세 시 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가지고 엮여서 장대 양봉이 연속적으로 나오던 놈이 갑자기 사 일 연속 음봉이 떨어지니까 가슴이 좀 답답하실 텐데요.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주은행이 갖고 한 발 걸쳐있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 악재가 국제적으로 한번 떴었는데 그게 또 다시 악재적인 부분을 소멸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괜찮게 됐는데 문제는 이제 시장에서 이제 반응과 그리고 세력이 어떻게 만들어 갈 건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세력이 올리려면은 당연하게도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명분에 대해서 살려놔야겠죠. 그거를 재료를 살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 뉴스도 체크를 해봐야 되고 그 뉴스의 과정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예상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까지 체크를 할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악재가 뭐가 나왔었는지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요. 요거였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라고 해가지고 코인 관련된 내용의 법안이었는데 이게 원래 미국에서는 하원을 통과하면은 상원으로 가고 상원에서도 통과가 되면은 이제 발표가 되는 부분인데요. 하원에서 실패를 했다라고 새벽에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이 다 음봉으로 장대 음봉으로 빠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트럼프가 트윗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걸 보시면 도널드 트럼프가 트위터 올렸던 내용을 캡처했던 부분인데 여기서 나왔던 내용이 뭐였냐면 나는 반대를 했었던 열한 명에서 열두 명의 사람들과 같이 있었다. All 전부 다 agreed 동의할 거다. 내일 다시 아침에. 그래서 이 내용 관련돼 가지고 나 노출이 되면서 제대로 된 기사가 나온 건 없었는데 어쨌든 간에 스테이블 코인의 반등이 일어나고 갑자기 쿠콘이나 이런 데서 뉴스가 나오면서 반등이 좀 세게 올라왔었죠. 그래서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거를 예, 요렇게 한글로 된 이제 언론사를 통한 그런 뉴스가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오후에 나왔던 부분이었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건 새벽 여섯 시였죠. 트럼프가 지니어스 법안 통과를 설득해서 열한 명이 찬성 합의를 했다. 그래서 하원을 통과를 한다라는 부분으로 지금 내용이 나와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악재적인 부분이 살짝 통과가 됐을 것 같습니다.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스테이블 코인은 우리나라에서 하는 건데 미국의 거를 왜 봐야 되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얘가 지금 한 발 걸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국내적인 부분에서는 지금 저희는 처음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를 보고 따라 하려고 하는 부분인데 미국에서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 정부가 손을 대려고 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대세를 따라가기 위해서 이 종목들을 볼 때도 이런 부분들을 머리 아프지만 봐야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제가 대신 봐드리고 있다는 부분이죠. 그랬을 때 개별적으로 또 다른 어떤 재료가 있어야 되는지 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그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주가가 연속적으로 상승을 했던 구간이 있었습니다. 이럴 때 전략적으로 매매를 어떻게 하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저는 명확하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최초의 얘기가 나오고 이제 피지사랑 은행이랑 누가 해야 되는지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은행권으로 살짝 얘기가 쏠리면서 더 올라갔을 때, 요럴 때 내가 매수가 저희 구독자랑 매, 구독자님들이랑 매수했던 구간이 여기 보시면 만 천팔백 원 라인입니다. 그래서 매수가를 굉장히 잘 잡았는데 이런 경우에도요, 이렇게 슈팅을 줄 때 조금 조금씩 팔면은 됩니다. 분할 매도라고 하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희가 여기서 매수를 했으니까 백 퍼센트 될 때까지 절대가 팔지 않을 거야 라고 했을 때 이 백 퍼센트 언젠간 가겠죠. 삼 년 뒤에 가든지 오 년 뒤에 갈 수도 있고요. 이럴 수 있는데 지금 당장 이렇게 빨리게 만 구천사백 원까지 올라와 줬다 그러면 당연히 분할로 챙기는 게 아주 스마트한 트레이딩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제가 타점적인 부분으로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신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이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여기 번호에다가 보내주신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고 있는 메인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 타점도 보내드렸고 매도 타점도 보내드렸고 매도 타점도 보내드렸다 이 말인데, 어쨌든 간에 분할 매도로 저는 가져간다라고 제 타점을 공유해드렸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께서 매수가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종목을 전량으로 매도하는 그 순간 이후에 또 새로운 종목이면 새로운 기깔나는 매수 타점을 받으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얘가 눌리고 있는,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까? 그 부분은 당연하게도 재료적인 부분을 한 번 더 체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뉴스로 다뤘던 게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프라임 경제라고 해서 사실 언론사로 따지면 크게 뭐 신경 쓸 수 있는 연합뉴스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나와준다는 거는 재료의 형태를 갖다 붙일 수 있는 건덕지는 될 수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지금 규제 공백이 길어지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발의를 한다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연기가 됐다는 거 지난번 영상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주은행 주주님이시라면 뉴스를 다 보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무게추가 은행 쪽으로 쏠리고 있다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이렇게 알고 있는데 주가가 자꾸 내려와 사 일 연속이나. 그러니까 짜증이 좀 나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는 세력이 그 뉴스를 붙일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어디서 나올 건지에 대해서 자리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눌림이 있다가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기술적 반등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구독자님들과 세력주를 조금 더 간단하고 빠르게 소통하기 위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얘기하는 게 있는데, 일 번은 수급이고요. 거래대금이죠. 이 번은 자리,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기술적인 부분, 삼 번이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 재료를 갖다 놓, 붙일 때에는 자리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하거든요. 그래야지 재료가 붙었을 때 수급이 붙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일, 이, 삼 번이 다 붙어 있다는 이거는 제주은행은 당연하게도 시총에 따라서도 그렇지만 세력주가 맞다라는 부분이고요. 차트적인 부분을 잠깐 보기 전에 이 세력주 제가 잘 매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구독자님들하고 세력주 아주 기깔나게 매도했었습니다. 매수 수익이 엄청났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살짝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제주은행도 그런 식으로 갈 거다라는 거 살짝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잠깐 제 채널을 보여드린다면은 제 채널은 보시다시피 제, 재방문 시청자가 많습니다. 네, 보라색이 조금 더 항상 많았던 거 보이시죠? 재방문 시청자가 많다. 구독자님 말고도 새로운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들어오신다는 얘기인데요. 그만큼 영상에 제가 열심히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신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잠깐 보고 오시면은 제가 차트적인 부분으로 설명하고 오늘 연, 영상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뭐 아셨을 텐데 이 번 자리를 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 자리가 매물대와 매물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지 그걸 봐야겠죠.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그런 곳을 가격적인 매물대라고 했을 때 제가 선을 두 개를 그어놨는데 만 육천 원과 이만 원을 그어놨습니다. 여기 사이에서 맞는 논다 그러면 저희는 이 번이라 부르지만 바깥에서는 박스권에서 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랬을 때 이렇게 눌렸을 때 다시 반등을 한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 왔다리 갔다리 거래량이 별로 안 실렸다. 그렇다면 박스권 행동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밑에 있는 매물대, 이거는 뭐라 그럽니까? 지지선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지지선으로 작동을 해준다 그러면 적어도 만 육천 원 이하까지 떨어지진 않겠죠. 만약에 만 육천 원을 깬다고 하더라도 일봉상 캔들에는 꼬리로 보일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사 일째 눌리고 있잖아요. 양봉이 하나 떠주고 음봉이 떠주고 양봉이 떠주고 음봉이 떠준다 하더라도 그 자리가 이런 식으로 어떤 가격대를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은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할 수 있는데, 요 앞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보실 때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여기도 눌렸다가 장대 양봉으로 다시 그걸 추세를 바꾸고 다시 여기서 왔다가 또 다시 쏘고 이런 식으로 자, 재료를 갖다 붙이는 날이 됐을 때 그때서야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이 들어오고 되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료가 좀 밀렸잖아요. 근데 이제 트럼프가 살려놨고 국제적인 분위기는 다시 살려놨으니까 국내적으로 지금 그 발의가 밀렸던 연기됐다는 부분이 다시 정부 측이나 다른 쪽에서 얘기가 나오고, 아니면 혹시 이제 코인이나 이런 다른 데 전문가 측의 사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평가를 했을 때 한국은행 총재 이창열이 얘기를 하든가 이창용이 얘기를 하던가 다른 사람들이 얘기를 해가지고 언급이 된다고 했으면은 그거를 재료로 세력이 활용을 한다 그러면 제주은행이 또 특징주라는 형태로 붙게 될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현재 만 육천 원 이상에서만 놀아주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일봉 이십 선이 지금 따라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기가 아마 얘가 지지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만 육천 원이 넘어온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당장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뉴스가 딱히 없지만 어쨌든 간에 만약에 세력이 보낸다고 한다 그러면 당장에 내일 아침 여섯 시에도 뉴스를 보내가지고 얘가 움직일 수 있을 여건을 만들어 주긴 하겠지만, 일단 지금 세 시 삼십육 분이라는 지금 시간까지 최신 핵심 포인트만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렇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그래서 지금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감사한 마음도 있지만요, 이왕 타점 보내드리는 거 매수 지금 어떻습니까? 돌아봤을 때 끝내주는 자리 아닙니까? 지금 매도했던 부분 지금 돌아봐도 끝내주는 자리였습니다. 그만큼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이왕 보내드리는 타점 정말 끝내주는 자리에다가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제주은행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 구독자가 되어주셨죠? 그렇다면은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한 통만 보내주신다 그러면 제가 이런 메인 종목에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려서 끝내주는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게 매도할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어차피 지금 구독자가 되시고 문자 보내셨다면 저랑 매매하실 준비가 끝났습니다. 네, 내일 좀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나 주기를 바라면서 세력주의 조건 이 번을 저희가 좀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